안녕하세요. 아멘교회 박유미입니다. 어, 저는 처음 아멘교회를 어, 밴쿠버에 같은 날에 온 동생 희영이를 통해서 오게 됐는데, 처음에 제가 아멘교회에 왔을 때 그 느꼈던 그, 어, 제 마음으로 전해졌던 그 따스함을 정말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천주교고 교회를 한국에서 다니지 않았는데 자꾸 발길을 아멘교회에 자꾸만 오게 만들어서 지금까지 잘 다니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하는 아멘교회는 땡땡땡이 있습니다. 어, 첫째로 저는 어, 제 인생에 있어서 성경이라는 걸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. 사실 한국에 있을 때도 되게 성경 공부를 해보고 싶고 성경을 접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그럴 기회가 쉽지 않았고, 또 성경, 그냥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게 다가오고 그래서 한 번도 시작을 해본 적이 없는데, 제가 여기 아멘교회에 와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어, 되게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멘교회에서 또 따로 어, 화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했던 그 기간이 있었는데 그것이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둘째로 아멘교회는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, 따뜻한 정이 있습니다. 어, 항상 제가 이렇게 처음 아멘교회를 갔을 때도 어, 처음 만난 사람들 같지 않은 그런 느낌? 그런 그 따뜻, 따뜻했던 그 느낌을 정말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. 어, 그리고 셋째로 제가 좀 개인적으로 또 아멘교회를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것은 목사님 댁에 이제 조별로 초대를 받거나 또, 어, 개인적으로 초대받아서 식사를 하면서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음악도 듣기도 하고 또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게 가장 저의 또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또 더 하나님에 대해서, 어, 많이 깨닫게 된 것 같고 또 마음을 많이 열게 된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아멘교회는 특별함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한국에 있는 아멘 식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곧 한국에 돌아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사실 설레이는 마음도 한편으로 있습니다. 가서 또 우리 아멘 식구들 따로 또 모임을 한다고 들었습니다. 제가 좀 멀리 살기는 하지만, 어, 꼭 참석해서 음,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하나님 아버지, 이렇게 아멘 교회를 통해서 저의 밴쿠버의 삶이 더욱더 풍요롭게 어, 채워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목사님, 사모님, 아멘 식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<laughs>